더블링 양념입니다. 치킨마루의 따끈따끈한 신메뉴. 소스가 더블이에요, 여러분. 음, 이 위에 sweet onion 소스를 뿌려주셨는데 새콤달콤하네요. 맛있네요. 이래서 더블인가 봐요. 소스랑 양념이 이렇게 합쳐져서 더블 소스. 다음 한 번 더 더블링 양념을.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치킨 껍데기예요. 음, 잘 먹었습니다. 역시 잘 시킨 치킨마루. 일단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음, 제가 남은 음식은 제가 싸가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제가 오늘 맛본 신상의 one pick은 음, 더블링 양념입니다. 이것도 너무 맛있는데 제가 원래 매운 걸 좀 좋아하기 때문에 달고 매콤한 더블링 양념이 제 스타일이었어요. 치킨마루 짱!